안녕하세요. 키토한입입니다. 느끼한 건 먹고 싶은데 건강은 지키고 싶다 2탄. 밀가루가 몸에 안 좋은 건 다들 아시죠? 밀가루 대신 라이스페이퍼로 만든 만두전 맛있고 건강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냉동새우를 잘 씻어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렸어요. 새우를 식감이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호박도 채 썰어줄게요. 호박이 너무 미인이네요. 저 칼질할 때 숨 안 쉽니다. 근데 이 정도예요. 아무튼 이렇게 잘게 채 썰어주시면 됩니다. 호박, 새우, 파도 쫑쫑 썰어줄게요. 마늘 2분의 1티, 소금 약간만 넣어줄게요. 계란 1개, 끝! 너무 쉬워서 쇼츠로 올릴까 잠깐 고민했어요. 정성껏 부비부비 해주세요. 양이 좀 적게 준비하신 분들은 노른자만 넣는 걸 추천드려요. 반죽이 조금 묽을 수가 있거든요. 달군 팬에 월남쌈을 던지세요. 오징어처럼 꿈틀거릴 거예요. 이때 반죽을 올려줍니다. 전 그냥 터지든 말든 많이 넣어요. 진정되게 좀 눌러주세요. 월남쌈이 바삭하게 되는 게 가장 큰 장점 같더라고요. 밀가루는 몸에 나쁩니다. 두 번째 놈도 투척해주세요. 요렇게럼 바삭해질 때 올려주세요. 자폐 아이들이 몇 명인 줄 아시나요? 44명당 1명이라네요. 근데 그건 진단만 받은 아이들이고 진단 안 받은 예비 인원들까지 하면 더 많은 아이들이 병에 걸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병들어가고 있는 걸까요? 저는 아이들이 해로운 것들을 너무 많이 먹어서 원인까지는 아니더라도 악영향을 끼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먹는 음식들이 너무 해로운 것들이 많다는 걸요. 더 좋은 키토 식단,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하면 또 만날 수 있어요. 또 만나요.